야!
이걸 안 먹으면 너가 나 닮은 딸을 낳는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 너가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데도 신혼여행을 나랑 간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 너가 이걸 다 안 먹는다면 한 침대에 잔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 어허, 너가 이걸 안 먹는다면 당장 우리 엄마 아빠에게 널 소개시켜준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 너가 고통스럽다면 뱉고 나와 결혼을 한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
여기 보고 웃어 웃어.
여러분들,
김치.
56.8 10만 개! 나도 몰라.
당신 이거에 술 한잔 하자고요.
예, 형님. 또 쳐도 돼요?
배고프다고요.
배가 고프다고 형님? 형님 배 많이 불렀어요 형님.
거짓 공기. 거짓 공기가 들어찬 거라고요. 거짓 공기.
거지 공기가 뭐예요 형님?
거공! 거짓 공기.
아 형님! 이거 형님 맞다고. 네, 전화 받았습니다. 일단은 형님 버섯을 보내버릴게요.
네 버섯은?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냄새 맡아보세요. 아니 이거요.
아 예. 와, 스고이. 이거 먹자고 일단.
집에 팩 있니?
팩이요? 무슨 팩이요?
얼굴 팩.
얼굴 팩은 왜요?
마스크팩.
영상 가리시게요 드디어?
아니 습관.
예. <laughs>
다 뭐니?
한 숟가락 없어.
어. 다 뭐니?
몇 번 물어보는 형님?
지금부터 걸으면 안 된다는 걸 너에게 선포한다.
예?
내가 네 침대 옮겨줄게.
예?
자, 그대로 있어.
왜 진짜로 같이.
자, 블랙커피 한잔해. 그래도 우리 너무 많이 먹어서 위가 많이 놀랬을 것 같으니까 아몬드를 좀 먹고 자자. 아, 과일이야. 야, 이거 바나나 과일.
이게 누가 봐도 <laughs> 왜 잘하는 거야? 처먹으라는 거야.
자야지.
자고 싶은데 자꾸 입속에 뭐가 들어온다니까 형님.
아, 안 씹을 걸 원해? 기다려봐.
그 말이 제일 무서워. 기다려봐. 하지마. 하지마 이 돼지 새끼야. 좋아하지 말란 말이야 이제. 야, 이 돼지 새끼야. 내 집에서 손 나가. 야, 이 돼지 새끼.
씹지 않고 녹일 걸 줄게. 과일 맛이야.
이건 또 뭐야? 이제 음식에 대한 혐오감이 들었어요. 그냥 내 이빨이 없어지고 싶어.
지금 자야 녹을 걸 먹지 않는다. 안 자면 네 입에 뉴텔라 초콜릿을 넣어버릴 거야. 잘 자라 우리 깨박이.
어제 딱 마지막 너무 모자라가지고 만숙 형님 속성과외 받고 56.8kg 56.8인데 56.8 10만 개! 나도 몰라.
한 발 한 발로 올라.
57.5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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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와, 어제.
K히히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와, <clears throat> PK 형님 1000개였네. 올도영성님 3000개 바로.
키키에 똥 싸고 와서 다시 제바 키읔. 소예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와, 말을 못하겠네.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고독연이까지 1000개 형님. 아, 뭐야.
성공한 걸로
아, 언제? 1시간 기다렸다고.
신혼부부 깨가 쏟아진다.
아, 진짜.
너무
형님 왜 이렇게 날씨는 너무 마르신 거 아니에요?
지금 새벽 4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
당연히 지금 일어나실 거 아무것도 안 먹겠죠.
부장이랑 같이 하자.
야, 그거 뼈통이야!
PR인기 노래 깨만숙 존버.
여기 있잖아! 진짜 살쪘다고 지금 욕심 부리지 또! 살쪘다고 또 욕심 부려?
모르겠어로 떠먹여줘 깨깨로.
여기다 뼈통하면 되잖아, 형님. 정색을 하시고.
야, 아까 거실에서 전쟁 났었다며.
거실에 제가 일어나자마자 바로 침대 밑으로 숨었어요, 형님. 갑자기 무슨 탱크 소리가 나가지고 이건 진짜 뭔가 났다. 계속 리듬이 똑같은 거야.
별풍선 10개 감사.
밖에 나가봤어. 코골이였어.
대박이야.
와, 놀래가지고.
나 어제 7시에 잤어. 아침 7시에.
에? 어제 4시에 끝나고 왜 저를 왜?
너 자는 거 보고.
원래 불면증 있어요, 형님?
나 원래 남의 집에 잘 못 자.
잠을 못 잤는데 그렇게 탱크 소리가 나요?
아니, 침대가 너무, 난 무슨 내가 땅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 그리고 전 더워 죽겠는데 얘는 계속 춥다고 <laughs> 저한테 말을 못하고 배려한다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저한테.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잠꼬대식으로 아, 추워. 아, 여기가 북극이야 뭐야.
항상 샤베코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어, 추워. 얼어 뒤지겠네.
했겠네 시몬스.
이러면서 잠꼬대를 하더라고요. 너 잠꼬대였냐 그거? 잠꼬대를 빙자한 네 실제 말이었지.
독한 게 끝까지 않고. 와, 대단한 사람. 형님 고깃집에도 혼자 가본 적 있어요, 그럼?
응.
괜한 걸 물어봤구나.
제주에서 돼지갈비 1kg 먹었어.
1kg?
응.
1kg면은 돼지갈비가 아니라 돼지 새끼 그냥 처먹은 거 아니에요?
얼마 안 해.
형님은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연애할 생각이 있으세요?
응.
만약에 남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기면?
만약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저는 바로 접근하지 않고 그 남자를 조용히 보면서 살 뺄 것 같아, 다. 왜?
아, 맞아요. 맞습니다. 진짜 100번 말랐을 때 사진 한 장밖에 없어요? 형님 복권이야, 복권. 긁지 않은 복권. 그때 복권이 이미 그것도 꽝이었잖아.
응? 아, 그거는 잘 꾸미지 못해서 그런 거죠.
예. 이미 긁어봤잖아, 형님. 맞아요, 형님.
아니, 꽝은 아니야, 솔직히. 너는 그냥 꽝이잖아. 넌 거의 턱꽝이잖아.
형님은 걸으실 때 쿵쾅쿵쾅이잖아.
너는 그냥 턱꽝이잖아. 너 그냥 이름을 턱꽝으로 바꿔, BJ 턱꽝.
형님 걸으실 때 쿵쾅쿵쾅이잖아. 쿵쾅숙으로 바꿨어요, 그럼.
다른 분은 여기로 깨시잖아요. 당신이 여기로 이렇게 깨서 이렇게. 호두도 이걸로 빡! 네? 이걸로 무 썰고 이렇게. 네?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아, 형님은 원래 50 몇 킬로였죠? 50.
22살에 50kg.
아이고, 어쩌다가 이렇게 벗겼.
술 좋아하니까. 반주 좋아하는 남자친구 만났었어.
어? 반주충이 제가 아는 형 중에 킴모 씨라 있거든. 그 형 무조건 방송 끝나면 반주 형님이랑 천생연분 찾았어.
부인 있지 않아?
그냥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뭐 형님은 제 남자친구잖아요. 아.
그러니까 남자친구여서 어제 같이 씻자니까 왜 같이 안 씻었어?
예? 제 눈 썩을 일이 있어요? <laughs>
아씨, 배가 아프다 말다 하는데, 아, 덴버 버리고 오면 또 먹을 것 같은데. 너는 밖으로 배출하는 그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준 적 있어?
저는 없죠.
왜? 왜 이름을 안 지어줘?
남들은 다 애완견 키울 때 애완동을 키우지. 사람 새끼세요, 형님?
밥 먹고 뭐해?
밥 먹고요? 맞다, 형님 오늘 제가 소개팅이 있어요. 참 저번 주에 한다 했는데 오늘이 딱 그날이에요.
게스트 나야.
씨발. 진짜예요? 형님 진짜로 실제로 소개팅 해본 적 있어요? 살면서?
나 여대 나왔잖아.
여대 왜 남자가?
한글님 별풍선 15개 감사합니다.
<laughs> 남자 대학교 어떻게 된 거야? 만약 그럼 남자친구가 골목길에서 뭐 깡패를
나는 님 별풍선 다합니다.
<clears throat>
만났어. 그리고 형님이 봤어.
고 만숙이 형님 1.
그 깡패를 아는 사이예요, 제가.
예? 형님 검은 조직단이에요?
밖에 비온다 가실 때 우산 챙겨드려라.
아니야, 택시 타고 갈 거예요.
나는 어떡하오님 합니다.
형님 택시 타면 택시가 가요?
만숙이 혈당
응? 아, 그런데, 아니, 택시 탈 때 앉아서 안 타고 살짝 서서 가요.
네. 너, 아, 서서.
응.
그 티포드 아니에요, 그거?
에?
그 택시가 아니라
이렇게 서서 이렇게 앞에 기사님이 손 잡고.
눈밖에님 별개 감사합니다. 5분 지난 듯 싶은디 덴버는 안 나와요.
아, 근데 그거 너무 아쉽다. 이거 체중계 재는 거 같이 안 했어.
너무 깨우는데 형님 미동조차 안 했다니까요, 진짜로.
깨웠어야지. 어떻게 깨운대?
딱 흔들어 봤는데 내가 튕겨나갔다니까.
오케이 키즈까진 안 바래.
<laughs> 진짜 오늘이 아니고 어제부터 만숙이 형님 합숙해가지고 진짜 형님 덕분에 내가 진짜 5kg 단기간에 찔 수가 있었어. 진짜로 우리 만숙이 형님 많이들 여러분들 진짜 형님 덕분에
아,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어젯밤에 한 거는 다 말하지 말고 방송에서 그런 건 얘기하면 안 되니까. 갈게요.
어제 밤에 형님이 그 변기 부순 거 얘기.
네 방에 있는 화장실 변기 막혔다. 안겨. 안 안기면 내가 너한테 안긴다.
여기 목 맞아? 등이야 목이야 뭐야? 어디가 목이야?
승모근이라고 했지? 덴버! 덴버! 지금 덴버 꼬리 나올라 그래.